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이 절, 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일 장 일 절, 이 절과 이 장 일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아멘. 여러분, 해가 바뀔 때마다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하기는 하곤 합니다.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십시오. 희망찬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말들 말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들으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솔직히 그 말을 들으면서 새해를 맞이하면서 기대하고 원하던 바가 이루어지기를 마음, 원하는 그 마음이 거기에 담겼다는 것, 그리고 마음먹은 것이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그 바람이 담겨져 있다는 뜻에서 여러분, 그 인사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해가 바뀌면 희망이 가득하고 새로운 출발이 정말 가능한가라고 하는 의문이 남는 것은 사실입니다. 새해만 되면 우리에게 희망이 주어지는 것이 맞습니까? 새해만 되면 우리가 원하고 바라던 것이 이루어지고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는 것이 맞느냐는 겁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성도들 가운데 이십오 년을 맞이하면서 벅찬 가슴으로 희망을 품고 이십오 년을 맞이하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또 이십오 년이 왔나라고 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것조차 버거운 그런 삶의 무게를 가지신 분들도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한 해를 맞이했습니다. 맞이하십시오. 희망찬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라는 말에 대해서 제가 의문을 가지는 이유는 두 가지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성경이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희망적으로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인생을 죄와 죽음 앞에 선 절망적인 상태라고 묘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어두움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지요. 전도서 기자 역시도 해 아래는 새로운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게 보면 해가 바뀐다고 크게 달라지거나 새로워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의 상황을 보면 새롭게 주어진 이천이십오 년이 과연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을까? 새해는 희망적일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게 만듭니다. 여러분, 퍼펙트 스톰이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정치적인 혼란, 경제적인 위기, 이 두 가지가 결합된 단어입니다. 최근 외국에서 우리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퍼펙트 스톰을 맞이할 가능성이 있다. 사건, 사고의 소식, 정치적인 갈등, 사회적인 분열, 경제적인 어려움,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일상을 위협하고 더 큰 불안을 만들어냅니다. 새해가 시작되었지만 많은 사람은 오히려 더 큰 혼돈과 공허 속에 빠져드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곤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 왜 이럴까? 왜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어가는 것일까라고 하는 현실에 대한 불안함, 하나님에 대한 불만도 우리의 마음속에 생기기도 합니다.
물론 처음부터 세상이 이렇게 혼란했던 것은 아닙니다. 원래 피조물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아름답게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여기에 창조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하나님에게만 독점적으로 살, 사용될 수 있는 단어입니다. 피조물인 우리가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과는 좀 다릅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힘과 능력, 그의 경이로운 상상력과 지혜, 하나님의 불멸과 초월성을 드러내는 말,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신비가 포함된 단어, 그것이 바로 창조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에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과 영광을 숨겨두었다, 이렇게 말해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셨다는 선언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그 근접했던 다른 고대 근동 지역의 각종 창조 신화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 지방 설화에도 여러분 천지 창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천지 창조는 신들의 다툼의 결과였습니다. 신들이 다투다 보니 천지가 만들어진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유일하신 하나님이 질서와 목적을 가지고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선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말씀은 단순히 세상의 시작에 대한 설명이 아닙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세상의 주권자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이 생명의 근원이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의 우리 인생의 시작이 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일상의 삶과 예배에서 어떻게 구현되어야 하는지를 우리는 고민하게 됩니다. 왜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으니까요. 내 인생이 내 것이면 내 마음대로 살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 인생이 내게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고대 근동의 설화에서는 천지를 창조한 신들의 서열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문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피조물 위에 여전히 머물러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 특별히 하나님이 피조물인 인간과의 관계를 중히 여기고 있다는 것, 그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삶에서 혼란과 어려움을 겪는 한 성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고는 그 이후의 삶은 내게 그냥 맡겨두신 것 같습니다. 이제 어떻게 살아가나 내가 한번 지켜보겠다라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고 힘겨워서 그렇게 말하는 성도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는 선언 다음에 삼 절 이하에 있으라 라고 하는 명령이 연이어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통해 온갖 피조물이 있어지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말만 하고 내팽개쳐두는 인간의 모습과는 좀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불가항력적이고 창조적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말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 실제 이루어지고 변함없이 지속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혼돈과 공허를 극복합니다. 이 절을 보십시오. 혼돈, 공허, 흑암으로 묘사되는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십니다. 하나님은 형태가 제대로 갖추어 있지 않는 혼돈의 상태, 텅 비어 있는 공허의 상태를 채워가시며 형태와 모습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것은 단지 우주의 기원만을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혼돈 속에서도, 우리의 삶의 혼돈 속에서도 일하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이 무질서하고 공허하며 어둠에 가득 차 있다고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손길이 거두어진 것 같고 하나님이 더 이상 내 삶에 간섭하지 않는 것 같다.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신 적이 없으십니까? 그런데 믿기 어렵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여전히 그곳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주 한 성도에게 선물과 편지를 전해받았습니다. 그 편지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가장 힘든 이천이십사 년에 주님을 만나고 꿈꾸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며 신앙생활하는 일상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편지를 받아 읽으면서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제 마음에 의문이 하나 들었습니다. 어떻게 같이 할 수 없는 이 단어가 공존을 할까? 가장 힘들다, 일상이 감사하고 행복했다. 여러분, 같이 할 수 있는 단어인가요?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힘든데 어떻게 일상이 감사하고 행복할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저는 이 문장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것과 행복, 감사는 함께 할 수 없는 반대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성도는 그것이 가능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을 그렇게 살아왔다고 편지글에 적어서 제게 전해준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것이 가능한 이유를 오늘 이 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혼돈과 공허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고 도전하고 계신 것 같단 말입니다. 혼돈 가운데, 공허함 가운데, 흑암 가운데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힘듦 중에도 감사와 행복을 말한 그분, 여러분, 저는 힘들고 어려운 혼돈과 공허와 흑암 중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고 하는 이 도전에 그분이 아멘으로 응답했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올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혼돈과 공허, 흑암 가운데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신다는 사실은 단지 과거의 기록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혼돈을 질서로 바꾸시고 공허를 풍성함으로 채우는 분이시라는 선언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어떤 분에게는 이 말씀이 그렇게 마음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삶이 혼란하고 복잡할수록 어려울수록 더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은 마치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묘사된 혼돈과도 비슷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내일이 불확실합니다. 삶의 기반이 언제 어떻게 흔들리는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흑암 가운데 길을 잃은 사람들처럼 각기 제 길로 행하며 각기 소견에 오른 대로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분명 시작이 잘못된 것입니다. 피조물인 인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에 먼저 집중을 해야 합니다. 왜요? 우리는 피조물이니까요. 천지 창조의 기사가 실린 창세기 일 장, 여러분 이 본문은 요한복음 일 장과 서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하에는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어졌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만물이 지어졌다, 천지 창조가 이루어졌다라고 요한복음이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은 성자 하나님이 만물의 창조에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천지 창조 사건과 연결해서 말하고 있는 이 요한복음 일 장, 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까? 우리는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에서 이미 그렇게 선언을 했는데 왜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어졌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천지 창조에 함께 개입을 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계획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이 말하고 있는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을 요약해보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이 요한복음 일 장의 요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지 창조에 개입하셨다는 사실을 밝히시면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우연히 생긴 것도 아니라 실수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 그 목적에 의해서 지음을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쓸모없이 지음을 받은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쓸모없이 지음을 받은 인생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벗어난 존재 있을 수 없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벗어나 있는 사건 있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아마도 어떤 분은 내가 왜 태어났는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신 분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나 환경을 보면서 이건 하나님이 실수하시는 거야 라는 느낌을 받은 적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천지 창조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그리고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라고 하는 이 장 일 절의 선언은 그런 우리의 생각이 정당하지 못하다.
그 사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는 그 말씀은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따라 이루어졌고 모든 만물을 지으시는 하나님의 창조는 완벽하게 실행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실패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왜요? 모든 인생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아니 창조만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을 흔히 섭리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섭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수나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창조의 과정에도, 창조 후에 죄로 타락한 인간이 살아가는 삶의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의 온전하심은 흔들림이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 창조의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모든 것을 질서 있게 새롭게 만드셨습니다. 어둠 속에 빛을 두셨고 혼돈을 질서로 바꾸시며 공허를 생명으로 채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시작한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 있는 말씀은 낮과 밤, 바다와 육지, 어류와 조류 등 적절한 질서와 경계를 부여하셨습니다. 모든 피조물이 각자 할당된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자기의 한계를 넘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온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온전한 하나님의 창조와 창조의 질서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잘 느껴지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하나님의 창조가 그리 온전해 보이지 않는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세상은 점점 더 살기 어려워집니다. 인간의 탐욕은 멈출 줄 모릅니다. 상황을 해결할 방법이 없어 보이는 현실 앞에서 하나님이 부여하신 창조 질서, 조화 다 망가져버린 것 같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능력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것 같은, 모든 것이 망가져버린 듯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그 현실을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까? 본문에서는 말하지 않지만 성경 전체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는 처음부터 완벽하고 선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죄로 인해 이 세상은 타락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까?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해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결과로 고통과 혼란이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 혼란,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가 잘못되었거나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멈추었기 때문이 아니라 인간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선한 창조와 창조 질서가 왜곡되고 뒤틀려져 버렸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뒤틀려져 버린 타락한 세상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주인 행세를 하려던 인간을 돌이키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스스로 낮아지셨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의 절정, 타락한 인간, 범죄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의 절정, 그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로마인이, 유대인이 예수를 죽인 게 아니냐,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역이 실패다라고 말을 했지만 십자가의 죽음에 예수님을 내어준 사람은 유대인도 로마인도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피조물인 인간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떠나시거나 실패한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가운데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보기엔, 제자들의 눈에 보기엔 하늘에서 천사를 보내어 예수를 반대하는 모든 자들을 순식간에 몰아버리는 방법으로, 인간의 왕좌에 오르는 방법으로 사람을 구할 것을 요구했지만 우리 주님은 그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우리와 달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주권 가운데 죄인을 구원하시는 일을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작정의 중심에 예수님이, 예수님의 죽음이, 예수님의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와 타락도, 스스로 주인 행세를 하려는 인간의 교만과 악함도 창조주 하나님의 일을 멈추게 하거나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망가뜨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엉망이 되어버린 우리, 전혀 감당할 수 없는 삶의 무게 앞에서 연약하고 무능한 우리를 위해 새로운 창조를 하기로 결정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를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하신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패배와 실패가 아니라 죄에 대한 승리의 선언이었고, 끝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여하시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하나님 사랑의 완성이며 확증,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칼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라 할지라도 빼앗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와 죽음의 멸망 앞에서, 절망 앞에 서 있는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삶의 시작을 수여해 주신 겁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하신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의 회복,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여정으로 초대하십니다. 창조 후에 하나님이 누리신 참 안식으로 우리를 초대하신단 말입니다. 내가 창조했던 그곳으로, 그때의 그 모습으로, 내가 주는 창조 후에 누렸던 그 안식으로 내가 너희를 초대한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새로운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와 안식으로 부름받은 우리에게는 현실이 여전히 혼란스럽고 공허하기만 합니다. 느낌 정도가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현실로 몸에 와닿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 삶의 어둠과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을 하고 계시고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삼으신 창조의 능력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변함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현실이 어렵고 혼란스럽다 해도 우리가 절망이요 끝이라고 말할 수 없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회복과 새 창조의 약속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완전히 회복될 날들을 기다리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신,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의지하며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우리 주님과 함께 믿음의 여정을 감당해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느냐고요? 언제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느냐고요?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그날까지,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성하시는 그날까지 그러해야 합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는 그날까지 살아계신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혹 그 전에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사나 죽으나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이 맞단 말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 할지라도 이십사 년과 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그 삶을 비교해 볼 때 아무런 변화가 없다 할지라도 내가 새로운 시작을 하고 내가 변화된 존재가 맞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이유는 우리의 환경과 상황의 변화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이미 새롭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신 그분의 은혜가 우리에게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다스림, 여러분, 그것은 변함이 없다는 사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믿음의 여정 속에 있는 신자에게 새해의 시작은 단지 연도가 바뀌었다는, 숫자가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십사 년에서 이십오 년이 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출발이다, 새로운 시작이다, 새로운 해다, 우리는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는 단순히 시간의 흐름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삼으시고 구원을 온전히 이루시고 또한 장차 이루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에서 시작이 있고 완성이 있는 겁니다.
모든 만물이 하나님 그분으로부터 지어졌고 그분에게로 돌아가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 또한, 저와 여러분의 삶 또한 하나님 그분으로부터 주어졌고 그분에게로 돌아간단 말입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는 이상 우리의 삶은 날마다 새롭다, 여러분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역시도 우리 하나님의 계획과 다스림 속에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평탄하고 안전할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넘어지기도 할 겁니다. 실패하기도 할 겁니다. 아니, 새로운 피조물이라 불리는 우리의 삶이 전혀 새롭지 않는 세상 사람의 삶에 미치지 못할 만큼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고요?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고 실패하면 다시 마음먹으면 됩니다. 너무 쉽게 끝이라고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다고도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망과 패배에 머물고 싶은 우리의 본성에 우리는 저항하면서 우리를 새롭게 만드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를 붙들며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가보는 겁니다. 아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길을 가게 하실 겁니다. 이십오 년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기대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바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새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에 기대와 바람을 가졌다가 각오를 했다가 잘 안 되면 구정에 가서 다시 한 번 더 새롭게 마음을 먹을 것 아닙니까? 구정에도 안 되면 조금 더 있다가 새롭게 한 번 더 마음을 먹고 뭐 그렇게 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삶이 있게 하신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죄로 인하여 타락해버린 죄와 죽음의 절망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내팽개쳐두지 아니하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너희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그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 여러분 그것을 기억할 때 우리의 삶은 날마다 새로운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우리의 삶이 우리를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분에게, 우리의 삶의 시작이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 그분에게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잘 될 때에도 그렇지 않을 때도 예상했던 대로 일이 풀릴 때도 예상하지 못했던 어려움이 여러분에게 닥칠 때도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전히 내 삶을 이끌어 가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올 한 해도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잘 감당해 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는 제가 찬양을 부를 때 부담이 되는 몇 곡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찬양도 저는 굉장히 부담이 되는 찬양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다는데 사실 저는 실망한 적이 너무 많습니다. 어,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라고 제가 하나님에게 묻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찬양을 부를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을 묵상했던 것처럼 모든 만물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고 모든 만물의 완성이 하나님에게 있고 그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하여 일그러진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머물러 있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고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나? 왜 하나님이 이렇게 놔두시나? 그런 의문이 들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에, 하나님은 옳으신 분이심을 믿기에 그 약속을 붙들고 이 찬양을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닥칠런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닥친다 할지라도 너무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이 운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손안에 머물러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이십오 년 한 해 동안의 삶 가운데 내 삶의 시작이 하나님인 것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내 삶이 하나님에게 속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흑암 가운데, 혼돈 가운데, 공허함 가운데 운행하시는 하나님이 내 삶에 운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내가 놓치지 않고 믿음으로 이 한 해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렇게 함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